광주시가 9일 22번째 현장 경청의 날을 개최해 제석산 생태복원 사업을 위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구 봉선동 88번지 일원 제석산 탐방로는 불법 경작 등으로 인한 산림훼손, 탐방데크 노후화로 안전사고 위험이 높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또한 생태체험 및 휴식 공간도 부족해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현장 경청의 날을 통해 광주시는 시민들로부터 관련 건의사항을 청취했으며 시민 의견을 적극 반영해 전문가, 자치단체, 시민이 함께 만드는 생태복원 우수 사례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사회복지법인 지혜로는 남구의 큰 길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로 가로형벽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 도로 가로형벽이
주민은 편의시설을 위해서 좋다고 보고요. 한 가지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이 화장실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어르신들을 위해서 좋은 거 제방상 여건 뭐 갖춰주시면 아주 우리 주민들이 좋아하고 행복할 것 같아요.
아울러 광주시는 국비 4억 3천만 원을 지원받아 제석산 가장자리 생태성 복원 사업을 추진해 쾌적한 산림 생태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제석산 생태복원 사업을 통해 광주가 자연과 시민이 함께 공존하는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나기를 바라봅니다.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